안녕하세요 언니들, 소야 언니입니다. 이렇게 아이보리하고 보라색깔 칼라 나와요. 카라 라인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소매 라인 언니들, 얘네들이 이제 완전한 긴팔이라기보다는 약간 8부에서 9부 느낌, 요 정도 라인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은 언니들 이렇게 아이보리랑 보라예요. 주머니 굉장히 귀엽게 있어요. 이 주머니 옆에 레이스도 예쁘게 떨어지면서 주머니라든지 요 밑부분에는 살짝 누비 원단처럼 들어가요. 막 누비라고 해서 더운 겨울 누비가 아니에요, 언니들. 약간 모양 이렇게 박음선이 들어간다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가슴 라인에 언니들 이렇게 핀탁 처리, 요게 굉장히 까다로운 라인인데 요렇게 언니들 핀탁 처리 굉장히 고급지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카라 라인 굉장히 예쁜데 언니들 요렇게 살짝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박음선이라든지 이렇게 레이스 살짝 귀엽게, 주머니 언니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이게 언니들 박음선 누비로 나오는 거지만 이제 여름까지 초여름 시장까지 입기 때문에 원단이 그렇게 두껍지가 않다고 보셔야 돼요. 이렇게 언니 보라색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아이보리랑 은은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이렇게 레이스 쓰면서 누비, 요거 언니들 굉장히 예뻐요. 이 도톰한 라인이 아니에요. 지금 홀겹으로 하나 입기에도 사실상 추운 라인이에요. 그래서 언니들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소매 라인 보시면은 블라우스처럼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이런 언니 마감 처리는 다 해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실밥이 그냥 묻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앞으로 언니들 주머니 귀엽게 되어 있고, 이 밑단에 이렇게 누비 스타일로 이 부분만 누비라고 보시면 돼요. 이 밑단에 이 부분 있잖니, 절개 부분, 여기만 누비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 언니들 이렇게 원단 여유 살짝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 라인 자체도 이렇게 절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라인이라든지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느껴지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언니들 가디건이라든지 좀 전에 아이보리 컬러처럼 조끼 같은 거 걸쳐주시면 굉장히 예뻐요. 가슴 라인은 언니들 57인데 얘가 언니 여기 핀탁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나오는 거라서 조금 57 안으로 들어오시면 77 반 언니들까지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칼라 있어요. 얘는 언니 핑크 칼라예요. 앞에 핀탁 처리되어 있고 카라 안에 레이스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카라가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예쁘게 마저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고, 아래는 언니들 이너 굳이 받쳐 입지 않으셔도 레이스 자체 굉장히 고급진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카라 카라 밑에 레이스도 같은 라인이에요. 그리고 소매 라인은 약간 잡아주는 블라우스 스타일처럼 잡아주는 느낌이고 가슴 라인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원단 여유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주머니 옆선에 이렇게 있어요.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 요게 언니들 조끼 뭐 하나 걸치셔도 굉장히 예쁘고 봄에 언니들 청자켓 입고 요 안에다가 이렇게 원피스 하나 입으셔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재봐드릴게요. 지금 딱 입기 좋은 원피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가단 사이즈 57이에요. 57. 가단 사이즈 57. 카라가 예쁜 원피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굉장히 예쁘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언니들 보라색 원피스인데 누비예요. 주머니 언니들 굉장히 편안하게 되어 있어요. 앞주머니인데 엄청 크고 이 안에 이렇게 언니들 주머니 약간 이렇게 폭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고 양쪽으로 귀엽게 되어 있는데 요거 언니 바바리처럼 전체 오픈해서 입으셔도 돼요. 컬러감은 언니들이 요렇게 사탕 느낌처럼 요런 느낌이에요. 살짝 누비 스타일의 원단인데 얇아요 언니들. 봄 상품이에요. 산뜻하게 이너 치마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고 얘는 언니들 이렇게 주머니 있지만 이 아랫주머니 손 넣으시는 이런 주머니인데 입었을 때 이 밑에 선이 살짝 잡아줘요. 항아리 라인이. 그래서 굉장히 과하지 않는 그런 라인의 원피스라고 보시면 돼요. 면이에요 언니. 이게 빨강색이랑 검정색이고 이 부분의 자수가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앞에는 언니 프릴 때문에 여기 앞단추인데 이 부분마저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소매는 언니들 살짝씩 이렇게 잡아주는 거라서 약간 블라우스 느낌 있죠. 그런 소매 느낌으로 떨어지고 아래는 이너 치마가 있으시면 덧대어서 또 입으셔도 돼요. 근데 얘는 덧대어 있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레이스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강하고 검정 있어요, 언니들. 빨강하고 검정. 자수 보이시죠? 앞에 프릴 있고 단추 3개. 그리고 소매 라인 예쁘게 떨어지면서 얘는 언니들 이렇게 가슴 라인 옆으로 떨어지면서 여기서 샤링이 또 잡아져요. 주머니 있는 거는 옆선인데 이 부분에서도 또 잡아주기 때문에 다리 라인 살짝 up이 돼 보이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검정하고 빨강이에요, 언니들. 이너 기준으로도 보셔도 되고 이렇게 검정하고 빨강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색감 자체가 굉장히 컬러풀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면이에요, 언니들. 자수가 이렇게 검정색이 자수가 조금 더 환하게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프릴도 예쁘지만 자수 이런 느낌. 색감 자체 언니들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는 거예요. 체크라고 그래서 언니들 얘만 입는 게 아니라 조끼라든지 가디건이라든지 이런 거 걸쳐주셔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55예요. 55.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얘는 언니 베이지 칼라예요. 아까 좀 전에 액자 모양이 예쁜 모양이 들어가 있다면 얘는 말 그대로 심플 그 자체예요. 요거는 언니들 케이프를 얹어 놓은 거라서 요거는 생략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 라운드에 자수 같은 게 없어요. 언니 기본이에요. 기본. 굉장히 기본인데 레이스 자체 언니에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원단 자체도 굉장히 좋지만 색감 언니들 베이지 칼라예요. 이렇게 원단 여유 들어가 있고 편안하게 그냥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 55예요 언니. 굉장히 심플한 원피스 추천드리자면 이 라인 언니들 추천드립니다. 가슴 단면 55예요. 얘는 언니 라운드고 요 핑크 칼라 완전 잘 나가요 언니. 소매 라인에 요렇게 잔잔한 레이스 있고 아래 부분에 언니 선본에 이렇게 자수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언니들. 굉장히 포인트 줄 수 있는 라인이고 주머니 옆선에 있고 팔 라인 언니들 기장감이 긴 게 아니기 때문에 은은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케이프 제가 지금 얹어 놓은 거고 라운드, 심플한 라운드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 원단 여유 있어요. 색감 자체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아래 언니들 자기 원단으로 이렇게 프릴되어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도 편안하게 떨어지는 거라서 입기 완전히 추천드리는 거예요. 언니들 가슴 단면 57이에요. 57. 굉장히 심플한 느낌의 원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색감은 핑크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언니들. 핑크 컬러예요.